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밖에 비가 오는데 저녁은 드셨나요? 저는 아직 밥을 안 먹어가지고 오늘은 음, 많은 분들이 맛있다고 해주셨던 오징어 깻잎 청양고추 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준비물은 간단해요. 항상 어, 오징어 이, 어, 오징어 좀 다리가, 오징어를 오늘 샀는데 네 마리를 샀는데 크진 않아요. 오징어 크진 않은데 오징어 몸통은 따로 이제 볶아 먹고 저는 다리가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다리, 다리만, 이게 다리 네 마리 다리예요. 네 마리 다리. 네 마리 다리고 이제 다 씻어서 준비했어요. 그리고 이 빨판도 다 제거했고요. 빨판 제거할 때는 좀 힘들어요. 이렇게 손톱으로 이렇게 쭉쭉 이렇게 해가지고 내리면서 예, 이렇게 싹 씻어놨고, 그 다음에 깻잎, 요즘 깻잎이 좀 싸졌어요. 예, 깻잎은, 깻잎은 이제 오징어 네 마리 다리 크지 않고 중짜리 정도. 깻잎은 이만큼 엄청 많죠? 엄청 많이 준비했어요. 왜냐하면 깻잎이 좀 향긋하고 맛도 있고 또 물도 많이 안 생겨서 부침개 하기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해물 같은데 깻잎은 아주 잘 어울리죠. 그리고 청양고추, 청양고추를 준비했는데 어, 청양고추 엄청 많이 준비했죠? 근데 청양고추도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어떤 거는 좀 되게 매운 게 있고 어떤 거는 안 매운 게 있어요. 그래서 청양고추도 잘 사셔야 되고 뭐 잘 사봤자 뭐 현장에서 뭐 잘라 먹어보지 않고서는 잘 모르죠. 그래서 지난번에 청양고추 산 거를 했는데 그거는 좀 별로 안 매워가지고 맛이 좀 덜했는데 좀 청양고추가 어느 정도 매우면은 좀 칼칼하니 맛있어요. 그래서 아, 이, 이렇게 잘라서 냄새를 맡아봐도 되고 아니면 뭐 혓바닥에 살짝 대보도 돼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준비된 재료는 잘라 잘게 다져줘요. 좀 너무 크면 부침개 할 때 애들이 막 튀나와, 튀어나와가지고 오징어 별로 막, 그러니까 좀 다져야 돼요. 너무 크게 하면은 안 되고 또 너무 잘게 다지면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느 정도 적당한 선에서 이제 잘라줘야죠. 뭐, 아이고, 예, 여러분 아시다시피 저 칼 좀 갈고요. 칼은 이제, 예, 스댕에다가 스댕, 스댕은 스댕끼리 잘 갈려서 앞뒤 이렇게 갈아주고요. 이렇게 갈면 뭐 당장은 잘 이렇게 썰려요. 잘 썰리는데 오래는 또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써는데 잘게 이 정도식으로 뭐 개인의, 개인의 기호에 맞게 하는데 아무튼 너무 크게 썰면 부침개 할 때 너무 튀어나온다는 거. 그러니까 어느 정도 식감도 있고 또 너무 튀어나오지 않을 정도로의 크기 정도로 이렇게 썰어주세요. 이게 몸통을 이렇게 썰면은 손이 많이 가요. 몸통 가로로 썰고 세로로 썰고 다지고 하는데 시간 많이 걸리는데 이게 다리는 이렇게 가닥가닥 되어 있으니까 사실 좀 약간 두께만 조절하면 뭐 적당한 크기가 나오니까 <clears throat> 예, 요렇게 아주 먹을 어느 정도 내가 <clears throat> 식감이 있을 정도로 좀 이렇게 다져주고요. 다져주고 <clears throat> 그리고 <clears throat> 아이고 죄송합니다. 코로나 아니고 여러분 코로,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자, 이거 청양고추는 어떻게 쓰냐면 속씨 안 빼요. 저는 그냥 같이 넣어버려요. 그냥 넣고 이렇게 한 열, 이게 큰 거면 한 열십 자 정도 이렇게 잘라요. 그래갖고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다집니다. 이것도 너무 막 이렇게 뭐 좀 큼지막하게 썰고 싶다 그러면 뭐 굳이 칼집 안 내고 이렇게 썰어도 되겠죠. 근데 저는 또 너무 크면 또 부담스러우니까 이 정도? 요 정도? 예, 요 정도로 썰어주고, 예, 이렇게 요 정도 썰어주고, 깻잎도, 깻잎은 뭐 어차피 부친 거 부치니까 뭐 크게는 반 잘랐어요. 반 잘라갖고 요, 요 정도, 예, 요 정도 이렇게 썰어요. 이렇게 재료를 이런 시-, 오늘 세 가지 재료잖아요. 그러니까 고추, 오징어 다리, 깻잎 요렇게 우선 썰어놔요. 제가 이거 다 썰고 다시 돌아올게요. 이따 봐요. 짠! 아우, 얘 손질하는 게 겁나게 힘들어요, 이거. 자, 이게 청양고추는 이렇게 다져놨고요. 이건 아까 처음에 보여드린 <laughs> 오징어인데 이게 좀 여기 청양고추 이렇게 같이 섞여가지고 얘는 따로 놨고, 오징어 다리 다진 거, 예, 오징어 다리 다리, 다진 거는 이렇게 준비해놨어요. 그리고 깻잎, 깻잎, 깻잎 다져놨습니다. 자, 이제 불을 좀 올려놓을 건데요. 왜냐면 이거 뭐 반죽하는 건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기 때문에 어, 이거는 후라이팬인데 이 후라이팬은 세라믹 팬이에요. 세라믹 팬인데 가벼워요. 가볍고, 옛날에 그 후라이팬을 다 써서 새로 샀는데, 이걸 샀는데 어, 이게 좀 스댕 후라이팬 같아요. 불이 너무 세면 그냥 탁 달라붙어서 안 떨어져요. 그러니까 이 세라믹 후라이팬으로 하실 때는 좀 약한 불에서 은근하게 하셔야 잘 떨어지고 또 그렇더라고요. 이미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는 예뻐서 샀는데 신랑한테 욕 많이 먹었습니다. 잘 안 떨어져가지고. <laughs> 불을 그래서 제일 이것도 제일 약한 불로 약한 불로 이렇게 좀 달궈, 달궈 놓을게요. 예열을 좀 해놔야 은근히 달궈졌을 때, 예, 하면 됩니다. 자, 이제 반죽을 해야 되는데요. 여기에 지금 야채 준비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부침가루하고 튀김가루 반반. 없으면 튀김가루. 튀김가루가 좀, 저는 처음에 그 오징어 튀김 먹고 싶어가지고 하기 시작했는데 튀김가루, 튀김이 먹고 싶어서 했는데, 그래서 튀김가루 했는데 뭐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파삭파삭하고 바로 해 먹으면, 예, 괜찮아요. 그래서 너무 밀가루를 많이 넣으면 맛이 없어요. 부, 그러니까 좀 바삭바삭하고 또 이렇게 너무 밀가루 맛이 많이 나면 별로니까 이거는 부침가루예요. 부침가루 반, 부침가루 반, 튀김가루 반. 별로 이렇게 많진 않아요. 많진 않고, 어, 우리 둥이를 먹여야 되기 때문에 둥이는 매운 걸 아직 청양고추도 한 걸 못 먹으니까 그래서 이, 이건 아직 넣지 않고 오징어만 좀 넣어서, 오징어만 넣어서 좀 무쳐볼게요. 자, 물을 좀 넣어야 되는데 찬물을 넣으시고요. 손으로 반죽을 살살 할게요.
자, 손으로 반죽을, 손 씻었어요. 더럽지 않고. 또 뭐 내가 먹을 거고 또 익힐 건데요, 뭐요. 네, 이렇게 살살 반죽을 합니다. 농도는 너무 묵지도 않고 되지도 않게. 아, 말로 설명하려니까 참 어렵네요. 어, 자, 보이십니까? 자, 물기가 우선 이렇게 살살. 우선은 오징어를 넣어요. 오징어. 오징어 겁나 많이 들어가네요. 그래야 맛있습니다. 거의, 거의 오징어 완전히 막 전의 삼분의 일이 오징어죠. 오징어 전이니까요. 이게 좀 살살 묻혀줍니다. 너무도 뻑뻑하면 또 맛이 없어요. 아, 맛이 없다기보다 약간, 아, 참 힘드네. 뭐라고 말하기가. 자, 이게 물기가 거의 없죠? 자, 너무 물기가 없는 것 같아서 어, 물을 조금만 더 넣어보겠습니다. 자, 이 정도? 손으로, 손으로 이렇게. 음, 농도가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근데 뭐 반죽이 다 됐네요. 이따가 요거는, 어, 이거는 우리 아들들 맵지 않게 먹이려고 이거 안 매운 버전으로 하나 붙여보는 거예요. 그래서 붙여보는 거고, 손 좀 씻어야죠. 네. 우선 뭐 안 매운 버전으로 먼저 하나 붙여볼게요. 이제 어느 정도 달궈졌어요. 그러면은 기름을 부어요. 자, 기름을 얹어가지고 이제 얼마나 넣을까? 이거 한 주먹, 한, 한, 한 국자 정도? 네. 자, 달궈진 팬에, 이렇게 달궈진 팬에 살살살살 올려줘요. 이게, 으, 진짜, 으. 네, 이렇게. 아, 숟가락으로 얹어주면, 숟가락으로 살살 펴주는 게 낫겠다. 요렇게 해서 이제 안 매운 버전으로 아들 하나 딱 만들어준 다음에 요거를 올려놓고, 요거 이렇게 안 매운 버전으로 이렇게 하나 얹어놓은 다음에, 자, 바삭바삭한 소리가 나죠. 그리고 어, 이제 내가 먹을 매콤한 이제 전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남은 이 남은 재료에다가 다 넣습니다. 청양고추를. 청양고추가 와, 겁나 많네요. 청양고추가. 이게 청양고추가 좀 더 들어가면 좀 이렇게 여기다 밀가루 좀, 아, 부침가루, 그 다음에 튀김가루, 네, 좀 더 넣어서 살살살살 비벼볼게요. 자, 이것도 이건 이따 쓸 거니까 손으로 살살살살 비벼볼게요. 이게 그냥 뭐 숟가락으로 막 젓거나 이렇게 국자로 젓거나 하면 이게 골고루 밀가루가 잘 안 풀리고 덩어리질 수 있어갖고 저는 이렇게 손으로 살살 하는데, 이제 청양고추 겁나 매우면 손으로 이렇게 살살 했, 반죽했을 때 손이 겁나 맵겠죠? 근데 손 매울 때 빨리 안 맵게 하는 방법 알려드릴까요? 손을 안 맵게 하는 방법은 우선 손으로 뭐 김장을 하거나 이렇게 매운 걸 만졌을 때 겁나 맵잖아요. 그러면 오이나 참외 껍데기를 문질러 주세요. 그러면은 매운기가 싹 가라앉습니다. 손, 손이. 뭐 먹었을 때도 마찬가지, 매운 거 먹었을 때도 마찬가지겠죠? 음. 와, 이제 아, 아까 고추 좀 빨갛게 들어가니까 먹음직해 보이죠? 음. 네, 와, 맛있겠네요. 자, 이렇게, 예, 이렇게 반죽이 다 되었네요. 음, 이제 우리 아들 이제 부칠 때 부칠 때 이제 아 우리 아들 일 차 올리는 게 이제 다 됐네요. 다 되어 가네요. 아, 벌써 되냐고요? 그 별로 안 꺼서 그런 것 같아요. 자, 먼저 저는 부침개 할 때 이제 뒤집어 주기 전에 위에다 이렇게 기름을 좀 뿌려줍니다. 어쨌거나 저는 기름 맛이거든요. 예, 지금 아들을 줄 맛있는 부침개가, 네, 청양고추가 들어가지 않은 부침개가 잘 익고 있어요. 아들의 부침개는 자, 완성이 되었네요. 자, 이거는 우리 아들 줄 겁니다. 아들을, 아드님을 드릴 거고, 자, 예, 좀 나름 잘게 썬다고 해도 이렇게 남았네요. 오징어 튀어나왔네요. 자, 기름을 또 넉넉하게 좀 들-, 돌려주고, 이제 제가 먹을 매콤한, 예, 매콤한 전을 부쳐보겠습니다. 이게 물기가 많지 않기 때문에 아까 국자로 풀랬더니 좀 이렇게 잘 안 돼서 숟가락으로 몇 번 이렇게 얹어서 살살살살 좀 펴줍니다. 이거를 바로 이렇게 부쳐서 마-, 먹어도 맛있지만 이거를 그냥 좀 두면은 하루 정도 숙성시키잖아. 그러면 어우러져서 더 맛있어요. 하루, 하루 정도 숙성시키면 어우러져서 더 맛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좀 넉넉하게 준비하셔서 오늘도 부쳐먹고 <laughs> 내일도 부쳐먹고, 어, 지금 비가 밖에 좀 왔는데 내일도 비가 온다고 하고 주말도 비가 온다고 하는데 저는 사실 저는 술을 먹진 않아요. 술을 안 먹기 때문에 주로 부침개는 탄산수와 함께 먹고 있습니다. 탄산수와 함께 먹고 있는데 옛날에는 사이다를 좋아해가지고 사이다를 먹었더니 살이 막 엄청 쪄가지고, 물론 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도 통통해요. 근데 그때는 지금보다 더 통통했다는 거.
아,
부침개를 지금 굽고 있는데 제가 지금 아, 지금 어, 아홉 시 사십 분인데 아직 밥을 못 먹었어요. 뭐가 이렇게 바쁜지. <laughs> 네, 그래서 집에 와서, 근데 이 부침개는 아시다시피 부치는 거는 그렇게 막 힘들거나 그런 건 아닌데 이제 재료 손질하고 이런 게 너무 생각보다 시간도 많이 걸리고 제가 유튜브 안 찍으려면 뭐 후루룩 빡빡 그냥 빨리빨리 하겠지만 또 이제 유튜브를 찍다 보니까 좀 이렇게 준비를 좀 이렇게 <laughs> 잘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음식 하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좀 많이 걸리네요. 아, 자. 이게 양, 어, 별로 반죽이 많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반죽이 밑에 좀 가라앉는데 요 정도 가라앉네요. 이제 농도는 요 정도 그냥 똑똑 떨어질 정도? 예, 진짜, 진짜 반죽이 별로 없는 거죠. 근데 이제 하루 시, 하루 숙성시켜 놓으면 내일쯤 되면 약간 뭐랄까? 좀 걸쭉한 느낌으로 그렇게 숙성이 되거든요. 그러면 부치기도 아주 부드럽고 먹을 때도 맛이 전체적으로 어우러져서 맛있어요. 자, 이게, 이게 아이들 고추 안 들어간 건데 이 고추 빨간 게 이게 청양고추도 그냥 두면은 좀 빨개져요. 제가 청양고추를 이 부침개가 부침개 꽂혀가지고 많이 해먹느라고 청양고추를 많이 사다 놓거든요. 청양고추 그냥 냉장고에 넣어놔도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벌게지더라고요. 그래서 붉은 고추는 아니에요. 청양고추 많이 사다 놔서 익은 거는 좀 뻘개요. 뻘겋고, 음, 안 익은 거는 아직은 좀 덜 숙성된 건 퍼런데 색깔이 아주 좋네요. 자, 이제 맛있게 익어가고 있네요. 보이십니까? 맛있겠죠? 자, 요 팬은 이 세라믹 후라이팬 같은 경우는 스테인레스 팬과 비슷하게 약한 불로 달궈서 이렇게 붙여야 됩니다. 안 그러면 바닥에 눌러붙어가지고 떼지도 못하고 애매한 상황이 돼버려요. 혼연일체가 됩니다. 후라이팬과 부침개가. 저는 이거 한 두 개는 먹습니다. 배가 고프면 지난번에 내장도 먹었어요. 내장도 먹었는데 오늘은 두 장만 먹어보려고요.
오늘
예, 매운 버전, 안 매운 버전입니다. <laughs> 이거는 우리 아들용이니까 아들 주고, 이거는 네. 자, 보이시나요? 아, 보기에도 맛있게 생겼잖아요. 맛도 진짜 좋아요. 자, 이거 한번 맛을 볼까요? 와, 이 바삭바삭한 소리 들리십니까?
음, 오징어가 아주 씹히는 맛이 꼬들꼬들, 꼬들꼬들하니 맛있고요. 청양고추도 아주 맵진 않아요. 청양고추 아주 맵진 않고, 음, 약간 칼칼한 느낌. 음. 음, 음, 맛있어요. 음, 음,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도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짠! 여러분, 방, 안녕! 평안히 주무시고 코로나 조심하세요. 내일 또 만나요. I love you.